윤석열에는 이렇게 너무, 너무 너그럽고 관대한데 법원 한번 보실까요? 이재명 민주당 대통령 후보에 대해서는요, 재판을 어떻게 하는지 아세요? 대선 선거 기간 내에도 법원에 나오라는 거 아닙니까 지금? 5월 13일, 5월 20일, 5월 27일, 6월 3일, 6월 3일 대통령 선거일도 이재명 대통령 후보는 재판받으러 나와라. 처장님, 법은 도덕과 양심의 최소한이고 상식의 범위에 벗어나야 됩니까, 법이?
예. 법원 상식을 반영하는 것이라고 생각.
그렇습니다. 이게 상식적으로 생각하세요? 상식적이라고?
개별 재판 상황이 원한 것이라서 그 부분은 제가
아니, 그걸 압니다. 그냥 답변하지 못하고 그냥 곤궁하면 가만히 계세요. 아니, 유력 대선 후보고 여론조사 지지율 제일 높은 대선 후보에게 대통령 선거 투표일 그날도 나와라. 이런 엄격한 원칙을 윤석열에게 적용하셔야죠. 법원에서. 윤석열에는 한없이 너그럽고 이재명에 대해서는 한없이 가혹하고 이게 법원의 상식입니까? 답변하세요. 이 부분은.
말씀드린 바와 같이 개별 재판부에서 개별 법관들이 헌법과 법률과 양심에 따라서 법적인 정의를 세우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저는 검찰 측에서 재판부 기피 신청해야 된다고 봅니다. 이런 사람이 재판하면 윤석열 무죄 때리겠어요, 보니까.